안녕하세요. 태린 인생입니다. 이사 오고 나서 정말 가보고 싶던 둔촌동 한식 백반식당이 있었는데요. 올림픽파크포레온 입주민을 비롯해 인근 직장인들과 주민분들이 즐겨 찾는다는 가성비 맛집이죠. 바로 둔촌동역 근처 그 유명한 한전 구내식당입니다. 이곳은 저와 친한 동네 엄마들도 자주 방문하는 곳이라 이야기는 많이 들었는데요. 칠월 중순이 돼서야 처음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오 호선 둔촌동역 올림픽파크포레온 방향으로 나오셔서 한전 건물을 찾으시면 되는데요. 커다란 메인 건물은 업무하는 건물이라 식당이 따로 없고요. 메인 건물 뒤쪽으로 나오면 주차장과 식당이 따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. 식당은 이 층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. 열한 시 사십 분쯤 도착하니 이미 줄이 길더라고요. 줄 서서 바라보니 올파포 삼 단지 삼백오 동이 보였고요. 줄 서 계신 분들도 뭐 입주민분들이 꽤 많아 보였습니다. 열한 시 오십 분 전에는 한전 직원분들만 이용이 가능하고요. 이후에는 외부인들에게 오픈이 되는 시스템이었는데요. 키오스크에서 식권을 따로 구매 후에 입장을 할 수가 있었고 일 매에서 열 매까지 구매가 가능했습니다. 가격이 육천오백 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열 매를 구매해도 따로 할인이 되지는 않았는데요. 대박인 건 미취약은 사천오백 원이라는 점이었어요. 어, 방학을 맞은 시점에 엄마랑 아이 둘이 와도 만 천 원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싶었는데요. 키오스크에서 식권을 구매하고 들어서니까 오픈키친에서 조리사분들이 조리하는 모습을 모두 볼 수가 있었고요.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영양사님의 파이팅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. 입장하시는 분들께 인사도 하시고 계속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음식 관리를 하는 모습이 제 개인적으로는 꽤 인상적이었고요. 음식들은 일반 구내식당 느낌이면서 굉장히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. 배추김치, 나물, 꽃빵, 돼지고기 잡채 등 정갈한 모습이 보였고 국을 받으면서 식권을 통 안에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. 따로 단무지 무침 그리고 숭늉 코너도 건너편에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요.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큰 테이블에서 함께 모여서 밥 먹는 모습이 흔해 보였고요. 무엇보다 두부가 들어간 김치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. 국이 굉장히 뜨끈뜨끈해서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
식사하고 따뜻한 숭늉으로 마무리까지 하게 되면 소화도 참 잘 되는 느낌이고 이 가격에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 정말 잘했다 싶더라고요. 일주일간 식단표는 키오스크 옆에 비치가 되어 있고요. 변동되는 메뉴는 영양사님이 따로 기입도 해놓으시니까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들은 직접 가보시고 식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식단이 무난하고 호불호가 딱히 없어 보여서 어, 저도 방학을 맞아서 가끔 이용을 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목이 많이 쉰 상태에서 이렇게 음, 녹음을 해봤는데요. 아무튼 다시 한번 또 가게 될 것 같네요. 이상 태린 인생이었습니다.